네, 우리가 이제 그 성전에 사람들이 올라가는 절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아무 때나 막 올라가, 이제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기도하러 세 번 이제 성전에 올라가긴 하지만, 이제 그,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찾는 것은 일 년에 이제 세 번 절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이제 봄에 있고요. 칠칠절이 이제 유월절이 지난 다음에 일곱 주가 지나면 칠칠절이에요. 그 칠칠절이 이제 초여름이고, 초막절이 이제 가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유월절은 뭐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우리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이스라엘로부터 나온 그 날이 유월절이고, 그 다음에 칠칠절은 이제 보리, 보리가 처음 익었을 때 보리를 추수한 날이 칠칠절이에요. 그리고 이제 초막절은 광야의 사십 년을 기념하는, 이제 광야의 사십 년의 고난이 끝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가 광야에 사십 년 동안 객이 된 것을 이제 기념하라, 이렇게 해서 초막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세 절기인데, 이제 가장 큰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그, 어, 이제 그 봄에 있는. 그래서 먼 나라에 있는 그 유, 유대인들, 먼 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 중에 유월절을 맞춰가지고 순례를 오는 거예요. 모두가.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때가 유월절이었죠. 그래서 그때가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의 순례객들이 가장 많이, 가득 모여있는 곳이 바로 그 유월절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어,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 우리가 저 아라비아에서부터 왔고, 뭐, 저 유럽에서부터 왔고, 저 아프리카로부터 왔고, 저 먼 나라로부터 왔다고 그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순례객들이 전 세계에서 모여서 예루살렘 거리를 가득 메웠을 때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최대 절기인 유월절과 기독교 최대 절기인 부활절은 겹치는 거예요. 예. 유월절에 예수님이 죽으셨고, 그래서 유월절이 끝나면 부활, 부활절이죠. 예, 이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 주로 유월절인데 그 얘기죠. 이제 보라, 우리 이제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일 절. 예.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 유월절, 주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날 이제 하루 일과가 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순례객들도 집으로 돌아갔고 또 거, 거기에 와, 모여있던 백성들도 <clears throat> 집으로 돌아갔어요. 다 돌아가고 거기에 누구만 남냐 하면 이제 레위인들과 제사장들만 이제 밤에 남아요. 이들은 이제 굉장히 고단하고 이제 어 아주 뭐 피, 피곤함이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 그 유월절 절기를 준비, 준비했기 때문에 이 피곤함과 고단함이 말로 다 할 수 없는데 그들은 밤에 성전을 지켜야 합니다. 또 유월절 이, 이때는 추워요. 예, 팔 도까지 떨어져요. 예, 낮에는 이제 이십 도까지 올라가지만, 낮에는 어, 뭐 이렇게 예배를 하고 일과를 보내긴 좋지만 이제 밤이 되면 추워집니다. 그래서 밤에 있는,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이렇게 나오죠. 밤에, 예, 밤에 이제 캄캄한 밤이에요. 저녁이 아닙니다. 어두운 이제 밤, 깊은 밤이에요. 밤에 이제 그들이 이제 외롭고 또 춥습니다. 피곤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그들은 뭐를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성소를 바라보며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노래를 또다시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 하나님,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고 그 백성을 축복하신 하나님, 온종일 그 백성들 가운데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을 그들은 다시금 찬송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이 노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로 어떻게 이제 생각을 했냐 하면, 어, 인생의 어두운 밤을 맞이했을 때 그 얘기예요. 이, 이 백삼십사 편에 관해서 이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생의 어두운 밤을 맞이했을 때 외롭고 이제 피곤함이 말로 다 할 수 없고 추위가 몰려왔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것은 성소를 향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바로 그 시간이다. 이렇게 이제 이 시편을 그들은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또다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베푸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어두운 밤이 왔을 때 우리가 그 밤, 캄캄한 밤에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낙심하고 또 추위, 추위 때문에 떨고 또 두려움 때문에 떨고 외로워서 슬, 슬퍼하고 심지어는 자책하며 또 어떤 이들은 이제 뭐, 어, 좌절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예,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의 밤이 왔을 때 우리는 그 모든 어두움을 이기고 어, 그런 어, 낙심을 이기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성경을 보면요, 성경에 있는 어떤 위인 중에 어떤 사람도 인생의 밤이 없었던 사람이 없어요. 인생의 밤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제 방에서, 서재 방에서 이제 기도를 하다가 거기에 이제 기도 매트가 있어요. 제 방에는 기도 매트가 있습니다. 기도 매트에서 앉아가지고 한참을 기도를 하다가 책을 읽으려고 이제 손을 뻗어가지고 어떤 책을 좀 볼까 잠깐 이제 기도하다 쉬려고 책을 이렇게 뽑은 게 조지 뮬러의 책을 이렇게 뽑았어요. 조지 뮬러의 책을 뽑아가지고 잠깐 이렇게 있는데 조지 뮬러가 이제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왜 인생의 밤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그런 쓸쓸하고 외롭고 고단한 날들, 그런 정말 어쩌면 이길 수가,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어려운 날들이 왜 우리에게 있는지에 관해서 조지 뮬러가 글을 썼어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읽어봤는데 거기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정말 믿음이 그냥 어린아이처럼 그냥 뭐 아무 힘이 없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굳건하고 연단되고 그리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에게 그런 어두운 인생의 밤을 허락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정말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튜 헨리라고요. 매튜 헨리는 이제 신학을 공부한 분들은 뭐 누구나 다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 옛날에 매튜 헨리 성경이 있었어요. 구십 년대 많이 팔렸었습니다. 성경 주석을 많이 했던, 했던 분이신데 어느 날 이제 지갑 그 강도를 당했어요. 길에서 강도를 당해서 이분이 다섯 가지의 감사를 했, 네 가지의 감사를 했습니다. 강도를 당한 다음에 감사한 것이 전에는 이런 일을 한 번도 당하지 않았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런 일을 예전에는 안 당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내 지갑을 가져갔는데 생명은 빼앗지 않았으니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했어요. 세 번째는 그들이 가진 것을, 내가 가진 것을 다 가져갔다 할지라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을 그들이 다 강, 강도짓을 해서 다 가져갔지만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물질에 집착하지 않은 것에 감사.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예, 내가 강도를 한 사람이 아니라 강도를 당한 사람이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강도짓을 하지 않고 오히려 강도짓을 당한 것에 감사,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 감사할 이유를 좀 찾아보시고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를 한번 올려보세요. 예전에 그 감옥 생활에서 천국 생활, 지옥 생활에서 천, 천국 생활로라고 하는 책을 집필한 분이 있어요. 그 감옥 생활에서 천국 생활은 전 세계에서 수천만 부가 팔린 책입니다. 뭐 어마, 어마어마한 베스트셀러예요. 근데 그 책은 어떤 책이냐면 우리 인생을 어둠에서 또는 지옥에서 또는 감옥 생활 같은 곳에서 천국 생활로 뒤바꾸는 책이에요. 저는 그 책을 읽다가 정말 그런 경험을 했어요. 제가 청년 때 그 책을 읽다가, 근데 그냥 한 번 읽은 게 아니라 읽고 또 읽었어요. 정말 우리의 삶을 천국 생활로 뒤바꿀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그 정말 우리 온 마음에 정말 성령의 충만한 감동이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보세요. 그러면 삶이 변하지 않고 환경이 변하지 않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 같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갑자기 천국의 진한 향기가 느껴지고 천국의 기쁨이 느껴지고 천국으로 뒤바뀌는 역사가 거기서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우리 지옥과 같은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옥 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천국에 살고 있습니다. 천국은 우리에게 임하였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도 천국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 패니 크로스비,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인애하신 구세주여 그런 찬송을 지으신 패니 크로스비는 육 주 만에, 태어난 지 육 주 만에 소경이 됐어요. 이 돌팔이 의사가 눈이 좀 안 좋다고, 아기의 눈이 안 좋다고 거기다 겨자를 넣어가지고, 눈에 왜 겨자를 넣습니까? 겨자를 넣어가지고 소경이 됐는데 도망가 버렸어요. 돌팔이 의사는 도망가 버렸어요. 근데 패니 크로스비가 생전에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 왜 내 눈을 고쳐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다가 그가 이제, 제가 패니 크로스비의 책도 여러 번 읽었어요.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왜 내 눈을 고쳐주지 않습니까? 왜 내 눈을 고쳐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리고 내가 천국에 가면 하나님께 물어보고 싶은 것은, 하나님, 내 기도를 왜 들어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물어보고 싶대. 근데 나이가 좀 더 들어서 세월이 더 많이 가고 나서는 패니 크로스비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만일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 한 가지 청이 있다면, 하나님, 나는 못 보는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을 거래요.
하나님, 나는 못 보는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어, 내가 이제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내가 천국에서 눈을 뜰 때에 내가 가장 먼저 보는 것은 주님의 얼굴이고 싶습니다. 주님의 얼굴을 내가 천국에서 가장 먼저 뵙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고백을 했습니다. 너무 유명한 고백입니다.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을 감사로 뒤바꾸시고 천국으로 뒤바뀌는 그런 역사가 실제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천국의 영광이 우리 온 가정에 충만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어두운 밤에, 아, 외로운 밤에, 또 지나치게 이제 힘겨운 밤에 하나님을 찬양, 찬양하는 그런 은혜로운 이야기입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